연명항에는 이렇게 욕지도 자사리, 이게 돔 낚시하러 많은 분들이 오십니다. 이게 보통 대어를 많이 낚죠. 이렇게 연명항에는 삶의 현장, 살아있는 모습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맑은 날씨인데 비도 안 오고, 근데 저 안개가 너무 <laughs> 많이 껴서 어, 오늘 아침 출항을 제대로 못했네요. 이제 정상적으로 운항하게 돼서 다행이고요.
네.
만지도 어땠어요?
좋았어요.
뭐가 좋았어요?
둘레길도 좋고, 어, 공기도 너무 맛있고요.
아, 둘레길도 좋고 공기도 좋았어요.
예, 예.
예.
그리고 물 빠지면 그거 잡는 거 있죠?
아, 물에 빠지니까 뿔고동, 어, 그것도 하셨어요?
고동도, 고동도 잡았고. 고동 잡아서 죽도 끓여 먹었어요.
어, 죽구리 했어요. 와, 재밌으셨겠다. 네, 안녕하세요. 어디 잘 갔다 왔어요?
네.
어땠어요?
만지도에서 수영, 네, 수영도 하고 재밌었어요.
아, 수영도 하고 왔어요?
네.
와, 재밌었겠다. 만지도 추억 진짜 잘 쌓고 왔네요.
네.
아, 그래요? 안녕.
안녕히 계세요.
네. 오늘 어디서 오셨어요? <laughs> 어, 창원에, 어, 내 도섬 섬장인데요.
아, 장수 왔습니다. <laughs> 예.
어, 어, 반갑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이 창원에서 다 고향 사람 같아요.
예.
저도 아침에 마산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왔다가 이제 열두 시 넘어서 이제 또 마산 도섬으로 다시 가거든요.
아, 그래요? 예. <laughs>
오늘 만지도 오셨는데 좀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?
예. 아, 오늘 좀 바다도 보고, 예, 좋은 경치 좀 보고 이러려고 좋았습니다.
예. 아, 그러셨어요.
예, 예.
오늘 저 해무 때문에 조금 늦게 출항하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?
아, 뭐, 그래도 좋습니다.
아, 역시 멋진 분이시다.
예. <laughs>
어떤 분은 이런데 이거 괜히 이런데 왔다고 화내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
아, 절대 아닙니다.
그게 다 본인이 복잡하게 살고 그런 사람들은 몸이 많이 아파요.
예, 예.
<laughs> 제가 보통 그 환자들 보면은 그런 걸 많이 평가를 하거든요. 건강하시죠?
예, 건강합니다.
그러신 것 같아.
예.
이래. 세상을 이렇게 받아들이고 자연 순리에 따라간 사람들은 절대 화를 입지 않아요. 억지로 화내고 짜증내고 투덜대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좀 몸 건강이 안 좋죠. 그러나 오늘 만지도 가서 항상 즐거운 마음 많이 담아오시고요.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
애를 쓰신다고 그러시니까 예쁘게 해놓으셔가지고.
아, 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저, 저도 뭐 만지도 가면 좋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예요.
네.
근데 보기 좋으세요. 자, 만지도 하룻밤 자고 오신다고요?
네네네.
최고의 행복이 계시겠다. 네, 다녀오세요.